안녕하세요 여러분, 투트랙입니다. 어, 날씨가 엄청 덥네요. 일단 제가 유일하게 챙겨보는 이제 이트렌드 예, 강은보 센터장님이라는 분이 계시거든요. 근데 그분의 가치를 여러분 주린이 분들이 아시기에는 좀 힘들 수 있고요. 예, 대단한, 물론 뭐 다른 목적도 있고 다 뭐 복잡계라고 하잖아요. 예, 단순하게 생각하면 안 되고 요 복잡계로 생각해야 되지만, 예, 이분이 말씀하시는 게 저 같은 어정뛴 중수한테는 엄청 큰 도움이 되거든요. 그래서 예, 이분 방송을 꼭 챙겨보는데, 일단 지수가 예, 여기 백이십일 선 해가지고 천백칠십 라인, 그리고 오늘 금요일날 종가인 천이백팔십 라인에서 어느 정도 조정을 할 수 있다라고 보시지만, 결국 삼천오백, 예, 삼천오백, 삼천육백까지도 간 다음에 큰 조정이 올 거라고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저도 지난주에 조금 예, 쫄리는 마음을 접고 적극적으로 매매했더니 좀 수익이 잘 났고요. 역시, 역시 예, 기술보다는 예, 여러분들 그 심법이라고 그러잖아요. 예, 역시 주식은 심리가 중요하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알게 되는, 체크하게 되는 한 주가 됐습니다. 그러면 저희 구독자분들 기준으로는 일단 금액이 작지, 작기 때문에, 그죠? 일, 어, 큰 채널들 보면은 막 몇억, 뭐 몇천만 원씩 하시는 분 있지만, 일단 일천만 원 기준으로 음봉으로 내려올 때, 그러니까 저희가 각자가 생각하는 저점에서 음봉으로 내려올 때 저점을 기준으로 현금을 확보하고 계시다가, 예, 일천만 원 기준으로 자, 우리가 각자가 원하는 어떤 저점에 대해서 기준을 잡고 계시다가 기회가 오면 매수에 나가도 되지 않을까. 충분히 기회가 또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초심으로 돌아가서 급하게 오르는 건 절대 사지 마시고 원하는 가격대에서 좀 더 싸게 살 수 있도록 잘 생각하면서 요 심리, 심리를 잘 다스리면서 또 한 주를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종목으로 들어가면 제가 요즘 이 원전 관련된 회사에서 관심을 갖고 수익을 내고 있고요. 주, 주 종목은 이제 한전기술, 예, 한전기술을 매매하고 있고, 지난주에는 이제 주변 구독자 지인분들한테 이제 우리 기술을 말씀드려서 함께 수익을 나왔는데, 어, 일단은 주봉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많이 이미 상승했습니다. 그래서 대응이, 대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유튜브에는 못 올리게 된 거고요. 그래서 지금도 삐트랙이 된 이유가, 예, 주봉상 보시면 이미 큰 시세 나왔어요. 여기서 이제 가는 말에 올라타자 라는 방법으로 대응을 할 거고요. 지금 요 비츠로테크인데, 요 비츠로테크 같은 경우도 이제 핵융합 관련돼서 앞전에 이 슈팅이 나왔었잖아요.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슈팅이 나왔었죠, 여러분. 그리고 추세가 백이십, 육십 이렇게 해갖고 우상향으로 쭉 가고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요 만 천 원을 지지, 한 번 더 내려오면서 지지하면서 이렇게 올라갈 걸 생각한다면 이 만 천 원 전후로 한번 일 차 매수 또는 비트렉이니까 예, 대응 되신 분들은 매수하면 한번 큰 슈팅을 또 십 퍼센트의 수익을 낼 수 있지 않을까. 여기 만 원이라는 지지라인이 있긴 한데 요거까지 내려오면은 조금 시간이 더 걸리겠죠, 여러분들. 예, 왜냐면 요, 요 이동평균선을 깨고 내려오는 거기 때문에 만 원대까지 내려온다는 것은 더 내려갈 수도 있고, 아니면 손절, 일단 여기서 손절해야 되겠죠. 더 내려갈 수도 있고, 이렇게 시간을 두고 더 벌린다는 얘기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비트렉이니까 여러분, 예, 관심 갖고 보시다가 만 천 원 전후로 내려오면은 관심 있는 분들 좀 보시면 어떨까 하는 제 생각이고요. 저는 요즘 원전 관련된 종목에서 수익을 내고 계속 비트렉 매매에 올가밭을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laughs> 자, 오늘 날씨 코로나도 때문에도 그렇고 여러모로 많이 힘든데요. 다들 힘들 내시고 화이팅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화이팅!